알러지가 있어도 유쾌한 사람들. 내가 갑각류 알러지인데 좀 민감해서 중국집 짬뽕 해물 적게 넣으면 알러지 덜 일어나고 많이 넣으면 심하게 일어나고 그러거든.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 갑각류 판독기인데 이건 진짜 게라서 그런지 빠고네. 하나만 먹었는데 두 개 마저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버렸어. 믿고 먹어도 좋습니다.
나도 파인애플 알러지 있는데 웬만한 파인애플 음료는 생과일 안 넣고 가짜약만 넣어서 만드니까 걍 먹는 편이거든. 근데 가끔 진짜가 있어. 그러면 나는 이제 이 카페 제법인데 하고 죽어.
나도 키위 알러지 있는데 증상이 목구멍 가렵다가 붓는 거라 키위맛 젤리 이런 거 먹을 때 말짱하면 엥, 향만 넣었네 하면서 먹다가 일본에서 유명한 곤약 젤리 키위맛 먹었는데 바로 목 간지러워서 옵진인데 하고 캘럭거리다가 약 먹었어.
나 알러지가 엄청 많은데 그중에 망고도 못 먹어. 근데 가끔 망고 스무디 진짜 망고 넣고 갈아 만드는 집 있는데 한 입 먹고 오, 웰빙이네 하고 죽어.
사람들 자신의 알러지를 리트머스 종이처럼 쓰네.